나다. 그래, 나다. 2주년이다. 뭔가 특출나게 내가 2주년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지가 않아서 그냥 마우스패드 재판 정도 해야겠다.
사실 주추패드를 마우스 패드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?
그치? 마우스패드로 사용 안 하는 거 아님?
여러모로 쓸데가 참 많다는 나쁜 말은 니은 니은.
덤은 없지만 일단 사볼까?
사실 쭈쭈패드라는 게 컴퓨터가 있어야만 쓰는 건 아니랄까나요? 컴 없어도 건강에 좋거든요.
나다. 2주년이다. 와줘서 고맙다. 사가라.
나다. 와줘서 고맙다. 2주년이다. 사가라. <laughs> 잘 썼습니다. 뭐야? <laughs>
삐끗은 시작하기 전이고 도끄는 시작한 후라는 나쁜 상상은 니은 니은.
친 거야? <laughs> 신도 가끔 머리 박고 있음. <laughs> 코박죽인가요? 코박죽을 리을 거박죽인가요? 오졌다. 그리고 익명의 신도에게서 2주년 축하 영상이 왔단 말이지. 방송에서 보라고 해서 사운드 체크도 안 했거든. 왜냐면 사운드 체크를 하려면은 재생을 해야 돼서 재생을 안 해보기 위해서 내가 사운드 체크도 안 했어. 그 디스코드 매니저를 통해서 링크만 전달해줘가지고 안전한 거 맞냐고? <laughs> 벗은 몸 같은 게 나오진 않을 거잖아는. 신도야, 이게 도요 커터니 몰라? 암살용이면 뭐 다 같이 죽지 뭐. <laughs> 다 같이 보고 죽자? <laughs> 와, 손이다 손! 우와 우와 미쳤다리. 오, 오, 와, 쩐다. 뱀신 이런 거 처음 봐. 와, 이걸 하려고 얼마나 수많은 연습을 했을지 진짜. 나 이거 뱀신 죽을 때 뱀신의 생전 개쩌는 2주년 축하 영상을 보겠습니다 하면서 <laughs> 스크린샷에다 띄워줘야 한다고 생각하거든. 관짝 앞에다가 매드무비 오졌다. <gasps> 진짜? 와, 진짜 너무 고마운 것이지. 나도 보여줄 건 없고, 이거라도. <laughs> 나도, 뭐 어떻게 보여줄 건 없고, 이거라도. Take it, take it. 마술 하시나요? 무슨 마술이요. 쪼만하잖아. 왜? 쪼만하면 안 돼? 나 그거 할 수 있어. 이거 뭐야? 여기 봐봐. 여기 안에, 여기 안에. <laughs> 뭘 바라셨죠? 당연히 뻑큐지. 뭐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다니. 하츠기 대핸드 흑흑슨 미테테네라도 리메이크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
見ててね。 Fuck you! Fuck you, fuck you!
자꾸 나의 시크릿 웨폰을 꺼내게 하지 마. 할 게 없으니까 작년에는 없었던 나의 쿠소 카와이한 미쿠짱을 보여주도록 하지. 이 군만 모자 강아지용이다. 저의 초카와이한 미쿠를 봐주십시오. 지금 집에 놀러온 친구한테 반려동물 보여주는 것 같아서 완전 귀엽다고? 신님 멜론은 어디 있나요? 어허, 멜론은 직접 구입해서 보십시오. 그리고 신도타치가 보내준 자그마한 선물을 열어볼 건데 아마 저기 있는 거 다 미쿠 피규어인 듯?